그리고 여기를 일월로 하게 되면 일월에서 오월, 오월 하면 오월에서 오월, 일월에서 십이월 하게 되면 열두 달.
안녕하세요. 전설인물입니다. 지금 세 번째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재고관리대장을 만들 건데요. 첫 시간에 구매 입고관리대장, 두 번째 시간에 판매 출고관리대장, 이번에는 구매와 판매 데이터를 가지고 재고관리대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트는 재고관리대장으로 만들었고요. 여기에 나중에 설명할게요. 여기에 기초라고 쓰고요. 전기 재고, 수량, 금액, 그 다음에 당기 초기, 수량, 금액, 입고, 출고, 당기 초기, 수량, 금액, 그리고 나서 여기에 기초 재고, 수량, 단가, 금액, 당기 입고, 수량, 금액, 당기 출고, 수량, 금액, 당기 재고, 수량, 단가, 금액, 기말 재고로 바꿀게요. 재고관리대장은 음 사실 여기서부터 재고관리대장은 여기서부터 기초, 입고, 출고, 재고 여기까지고요. 여기는 재고관리대장을 보조해주는 수식이 들어갈 거예요. 자, 하면서 이게 왜 필요한지 설명드릴게요. 여기다는 색을 이렇게 칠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다도 헷갈리지 않게 조금 구분을 해 놓고요. 자, 삽입하고 또 삽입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두 개를 삽입해서 여기에 넘버, 그리고 여기는 품명, 그리고 넘버는 로우 함수, 로우 하면은 여기가 칠이죠. 여기 행번호를 얘기하는 거예요. 행번호를 얘기하는데 칠, 팔, 구, 여기를 일, 이, 삼, 사, 오 순서대로 쭉 바꾸기 위해서 여기서 칠에서는 육을 빼고 여기서 육 빼면 이죠. 육 빼면 삼이고, 그래서 빼기 위에, 위에가 케이 육이 육행이니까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절대함수를 넣어서 하게 되면 일 되죠. 그럼 복붙하고 품명은 VLOOKUP 품명 등록에서 D열에서 여기까지 잡을게요. D열에서 K열까지 사이에서 음, 몇 번째를 찾아오냐면 하나, 둘, 세 번째. 삼, false. 완전히 false는 완전히 일치하지 않으면 오류를 반환한다. 엔터. 다시 오류가 있네요. 이것을 컴마, 컴마 품목 이 구간에서 세 번째를 반환하라. 그리고 쭉 하게 되면 또 오류들이 없는 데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만약에 if error, if error, 컴마 영으로 넣을게요. 만약에 에러는 영으로 넣어라. 그리고 여기서 기초 수량을 제가 전기 이월 여기다가 품목 등록에 전년도의 기말 재고 수량과 금액을 표시해 놨어요. 그럼 재고 현황은 전년도에 SUMIF로 해도 되고 브이룩업으로 해도 되는데요. 저는 SUMIF로 해서 SUMIF 무엇을 품목 등록에 이 수량을 집계하는데 어느 기준으로, 이 넘버 기준으로, 품명 기준으로 해도 되고요. 품명 기준으로 무엇을 참고하냐면은 이것과 일치하는 것들을 찾는 거죠. 자, 여기가 조금 틀리니까요. 여기를 위로 살짝 올릴게요. 그리고 이 함수를 다시 컨트롤 C 여기다 넣어줄게요. 열다섯 개죠. 저는 앞에 이게 있으나 없으나 똑같으니까 현재 시트가 재고현황 시트니까 보기가 힘들어지니까 이렇게 뺄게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제가 복사해서 쓸 거니까요. 절대 참조로 묶을게요. 이것도 L열이 어디 안 벗어나게 절대 참조로 묶고 행은 놔둘게요. 실행. 그리고 여기다가 선택하여 붙여넣기 수식 여기가 K열, K열을 더할게요. 어, 집계할게요. 여기 K열, J열이 아니라 K열. K열을 품목 등록의 품명이 엘칠과 일치하는 것들을 집계하라. 다 집계했죠? 자, 복사 붙여넣기 있고, 그러면 여기 합계가 팔삼구구공오칠, 팔삼구구공오칠 일치하죠? 일단 다 불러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우리가 이걸 해놓은 이유는 뭐냐면요. 자, 기초 재고는 기초 재고는 어, 그냥 전년도에 넘어온 재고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일월에서 오월이라겠지만 일월에서 오월은 기초 재고는 전년도 재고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월에서 오월이다. 그럼 기초재고는 일월 말 재고가 기초재고죠. 즉 일월, 일월 말까지, 예를 들어 삼월 말까지 해볼게요. 삼월, 아니, 삼월부터 오월 재고다. 그러면은 이월 말까지의 이월 말의 재고가 기초재고가 돼야 돼요. 즉 전년도 재고에서 이월까지 일, 이월의 변동사항이 포함돼서 여기에 반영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에 움직인 것도 판단해 줘야 하기 때문에 기초, 여기서 일월과 이월에 움직이는 합계를 여기서 집계를 할게요. 그러면은 구매 입고 구매에서 자, 이 월 요건을 한 번 더 줘야 돼요. 이걸 하기 전에 만약, 만약 month, month는 제가 그냥 이걸 복사할게요. 컨트롤 C. month가 뭐보다 작냐면은 삼보다 작으면, 즉 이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월을 쓰지 않고 기초라고 할게요. 그렇지 않으면은 if 함수를 수행하고 가로 닫고 엔터. 기초라고 돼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절대, 절대 참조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기초 일, 이월은 기초로 되고 일, 이월은 기초로 되고 나머지는 그냥 월이 표시되고 그 나머지는 오월을 넘어가는 애들은 그냥 비어있죠. 똑같이 판매에도 month를 복사를 해서요. month 함수를 복사를 해서 컨트롤 C. 만약에 만약에 month가 작으면은 삼월보다 작으면 컴마 기, 기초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if 함수를 수행하라. 여기도 똑같이 절대 참조 엔터. 자, 그러면은 컨트롤 S 중간 저장 한번 할게요. 여기, 여기 기초라고 써 있는 것은 일월과 이월이 기초라고 돼 있어요. 현재 재고가 삼월하고 오월만 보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삼월보다 작은, 즉 일월과 이월만 기초로 표시돼 있어요. 즉 여기에서 재고 현황에서 입고를, 입고를 기초만 집계하게 되면은 여기에 기초만 집계해서 여기다가 집계하고요. 출고의 기초만 집계해서 여기다 집계하면은 결국 재고는, 그러면 기초 재고는 는 전기 재고 플러스 단기 입고 마이너스 단기 출고인데, 입고는 삼월 이전, 즉 일, 이월에 입고 일, 이월에 출고를 반영하면은 기초 재고, 즉 이월 말의 재고 수량이고요. 금액은 전년도 재고 금액 플러스 이월까지 입고 금액, 이월까지 출고 금액 해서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이 경우는 단가를 먼저 구하고 금액을 구하는 겁니다. 즉 단가는 이월까지의 입고된 취득, 입고된 수량과 이월까지의 입고된 금액으로 금액으로 평균을 내서 평균 단가를 구하는 거예요. 즉 이 단가는 뭐냐면요. 는 금액, 금액 뭐냐면은 전년도의 취득 금액 플러스 컴마 당기 이월까지의 취득 금액을 나눠서 sum 전년도 재고와 당해년도 입고 수량을 나누면은 평균 단가가 계산돼요. 평균 단가가. 그리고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 하면은 금액이 나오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게 되면은 여기는 if error, 에러이면은 영을 반환하라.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러면은 이월까지 입고 집계를 해볼게요. 여기를 무엇을 집계할 거냐면요. 입고에 sumif 수량, 컴마 어떤 기준으로 월이, 월이 기, 기, 초인 것만. 그리고 또 하나의 조건, 품명이, 품명이 일인 거 하고 엔터 해볼게요. 일 할 거 아니에요. 일은 뭐냐면은 일을 지우고 요거 품명과 일치한 것들을 구해볼 거예요. 그리고 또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엔터하고 여기는 C열을 집계해 볼게요. 다 조건이 같은데 여기만 B열이 아니라 C열, C열을 집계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게 되면은 다 집계했죠. 여기에 이월 말까지 평균 취득 단가가 구해지고요. 이때의 기말 재고액이 구해져요. 그러면 이게 금액이 맞나 볼까요? 는 기초 플러스 당기 마이너스 기말은 이 금액과 일치하죠. 그러면은 는 이거는 이건지 true, 모두 true죠. 오케이, 일치해요. 여기 두어 볼게요. 기말은 기말은 아니 이거 출고 기말은 SUMIFS 가로 열고 어디를 집계할 거냐면요. 판매 입고에 수량, 컴마 조건이 월이 월이 기, 기초인 것과 그리고 품명이 일인 것으로 하고 다시 고치도록 할게요. 품명이 이것과 일치하는 것. 여기를 제가 수량을, 여기를 수식을 표시 형식 숫자 컴마로 해서 확인. 금액은 별도로 집계하지 않고요. 는 수량 곱하기 이 평균 단가 해서 들어갈 겁니다. 왜, 왜 그런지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이것은 출고된 금액입니다. 즉 판매 금액이 아니에요. 판매 금액이나 출, 판매 수량이나 출고 수량이나 같고요. 출고 금액이지 판매 금액은 아니에요. 판매 금액은 우리가 취득가액에 대해서 취득가액에 대해서 마진을 붙여서 팔기 때문에, 아, 실수, 여기에 출고네요. 출고. 마진을 붙여서 팔기 때문에 더 비싸게 팔 거예요. 그래서 판매 금액을 집계할 때는 이걸로 해보지만은 지금은 재고 현황에서 우리의 취득한 재고가 얼마를 쓰고 얼마의 금액을 쓰고 기말에 얼마의 금액이 남았는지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취득 원가로 다 계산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량만 계산되고 금액은 평균 단가에서 곱하는 거고, 그리고 다 true인데 여기 false죠. 아무래도 이것과 이것인데 소수점 이하가 다르니까요. 이건 패스 할게요. 여기는 지우고 저장. 기초 금액이 나왔죠. 자, 기초 금액이 마이너스인데요. 음, 제가 샘플을 갖다 쓰다 보니까 어, 더 많이 출고됐어요. 그냥 어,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숫자 이렇게 너무 많이 출고됐죠. 단기 입고는 삼월부터 수량 삼월부터 오월까지 입고된, 즉 컴마 조건이 여기 월, 월 조건이 기초가 아닌 것을 집계할 거예요. 기초가 아니고 H열이 품명과 일치하는 거 일 하고 엔터 칠게요. 일, 일은 요거 엔터. 사육일육이죠. 한번 만나볼게요. 사육일육. 여기서 기초 빼고 영 빼고 확인 클릭. 품명 씨피유 사육일육 일치하죠. 여기 일치하죠. 그러면은 맞게 된 거니까요. 모두 풀고 모두 풀고 제목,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컨트롤 C에서 단기 있고 컨트롤 V. 여기는 어디냐면은 C를 집계할 거예요. C, C열 볼까요? 구매의 C열, 이 열을 집계할 거예요. 재고현황에 이렇게 삼월에서 오월까지 입고된 금액과 수량. 그러면 기말 단가를 한번 볼까요? 기말 단가는 여기서 산정했던 단가하고 똑같이 기말 단가는 는 당기에 취득한 거, 기초에 취득해 있던 거하고 당기에 취득한 것의 평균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에 있던 금액과 당기에 삼월에서 오월 취득한 금액, 즉 기초는 전년도에 있던 거하고 일월에서 이월까지 취득한 금액, 당기는 삼월에서 오월 취득한 금액을 수량으로 나누면은 평균 단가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if error에서 이렇게 해주고요. if error, error면은 영을 반환하라. 그리고 자, 여기 금액은 여기와 마찬가지로 수량 곱하기, 여기 금액은 수량 곱하기 평균 단가 하듯이 여기서도 여기 금액은 수량 곱하기 평균 단가 하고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는 여기 한번 출고 수량 집계 볼게요. 삼월에서 오월까지 출고한 수량은 판매 출고 수량 컴마 여기 월이 컴마 아닌 거, 무엇이 아닌 거, 기초가 아닌 거, 기초가 아닌 것과 이 품명이 일인 거. 자, 이 품명은 여기서 고쳐줄게요. 일이 아니라 요거인 거 이렇게. 그러면은 컨트롤 C, 컨트롤 V 여기도 계산됐죠. 자, 기말 재고는 기초 더하기 당기 입고 빼기 기말. 여기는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 이렇게 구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샘플 하다 보니까는 입고보다 출고가 더 많게 됐네요. 참고로 작성 방법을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드래그해서요. 이건 이쪽으로 옮겨 놓고 이 부분은 데이터 숨기기 그룹으로 해놓고 그룹 하면은 이렇게 하면 숨겨지죠. 그 넘버는 홈 센터 줄을 좀 그을게요. 일단 전부 테두리 하고 안에는 조금 가는 선으로 할게요. 가는 선으로 하고 음, 여기가 하나씩 밀려 가지고 이것을 참고해야겠네요. 그래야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여기 합계 다음 밑에서부터 그냥 넉넉히 하나 둘 셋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수량을 합계낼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병합 컨트롤 Y 하면은 방금 병합을 했으니까 병합이 수행되고요. 여기도 컨트롤 Y 병합, 컨트롤 Y, 컨트롤 Y. 그리고 여기를 좀 짙은 걸로 컨트롤 V, 컨트롤 V. 그리고 여기를 색을 좀 칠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옅은 색으로 해서 칠해주고 여기는 컨트롤 V, 여기는 선을 없애줄게요. 없애고 이것은 <clears throat> 이쪽으로 놓을게요. 그리고 재고관리대장 왼쪽으로 하고 저는 십삼으로 할게요. 그리고 조금 도드라지게 하고 여기서는 <clears throat> 컨트롤 C, 컨트롤 V, 셀 서식, 표시 형식, 월이 아니라 년, 앞에를 빵빵빵빵 이공일사 년도 삼월에서 오월, 여기 삼월에서 오월이니까요. 마우스 우클릭 셀 서식, 여기 앞에다가 인용부에서 이렇게 물결무늬하고 한 칸 띄고 넣으면은 삼월에서 오월 왼쪽 정렬 하면은 삼월에서 오월 조금 더 나와 보이죠. 그리고 여기를 일월로 하게 되면은 일월에서 오월, 오월 하면은 오월에서 오월, 일월에서 십이월 하게 되면 열두 달. 그러면 여기도 범위 지정해서 데이터, 그룹 이렇게 없어지죠. 재고 현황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건 필요 없고요. 다시 재고관리대장이 아니라 구매관리대장, 여기는 컨트롤 C 판매 출고, 컨트롤 V 판매관리대장, 여기도 데이터 그룹 줄이고, 그리고 구매 가서 보기 틀고정 틀고정, 여기에 subtotal 구 컴마 그냥 구하는 거예요. 자, 이 안에 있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 안에 있는 것에 subtotal 보이는 것만 합계내라. 즉 예를 들어 다 빼고 엔비즈 컴퓨터만 하면 엔비즈 컴퓨터의 합계예요. 자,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V, 여기는 수량이 아니라 금액 하게 되면은 여기 필터링 한 거의 합계 금액이에요. 확인. 여기도 출고도 마찬가지, 출고도 여기는 subtotal 구, 범위 바로 닫고 컨트롤 C, 컨트롤 V, 여기도 수량이 아니라 금액, 그리고 여기다는 제가 색깔을 살, 살짝 칠해 줄게요. 컨트롤 S 저장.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혹시 뭘 넣냐면요, 슬라이서 삽입할게요. 슬라이서. 자, 뭘 넣을 거냐면은 거래처, 거래처하고 품명을 넣을 거예요. 두 종류 생겼죠? 여기를 조금 늘려서 거래처는 여기, 품명은 여기 하고 옆으로 좀 늘리고 여기도 옆으로 좀 늘릴게요. 그리고 위로 줄이고 여기도 위로 줄이고 좀 늘리고 늘리고, 여기는 슬라이서 서식에 열에 몇 개씩 하냐면은 다섯 개씩 할게요. 그리고 간격은 영 점 사오로 해도 돼요. 여기도 영 점 사오로 하고 여기도 다섯 개씩 할게요. 그러면 여기는 좀 줄여도 되고요. 여기는 두 개씩 할게요. 줄여도 되고 여기는 좀 늘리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필터가 되는 거죠. 필터. 지금 마더보드 필터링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 요만큼이 다 드래그 되는 거고요. 여기서 베스컴퓨터만 다 X. 그리고 출고 가서도 여기를 늘려서 삽입, 슬라이서, 이번에는 담당자와 거래처 품명을 해볼게요. 담당, 거래처, 품명. 거래처는 슬라이서 서식을 두 개씩 하고 여기도 영 점 사오 해도 되고요. 여기도 영 점 두 개씩 하고 여기도 영 점 사오 해도 돼요. 줄이고 거래처는 조금 늘리고 이 정도 하고 품명은 더 늘려서 품명은 다섯 개씩. 자, 여기 X. 자, 김덕훈. 김덕훈만 필터링 했죠. 김덕훈이 수량은 이거고 수량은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서는 구십삼억 벌었네요. 일 년간. 이상 재고관리 대장을 모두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음, 이거, 이거, 여기에 대한 연말 또는 월말 결산 때 회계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